한 개의 주사위를 두 번 던져서 나오는 눈의 수를 차례로 AB라고 하고 AB가 8 또는 12, 곱한 게 8 또는 12가 되는 사건을 우리가 A라고 하고 A 플러스 B가 N이 나오는 사건을 BN이라고 한대. 당연히 더한 거니까 2부터 12까지야. 주사위의 눈의 합을 말하는 거야. A와 BN이 서로 배반 사건이야. 그럼 일단은 먼저 곱이 8 또는 12가 되는 사건을 먼저 찾아보자. A라는 사건을 찾아보면 곱이 8이 되는 사건을 찾아볼게. 그러면 1, 2는 아니고 2, 그러니까 1, 2, 4, 4, 2 될 거고 그 다음에 또 있나? 1, 8은 안 되지. 저기 끝이야. 그 다음에 12가 되는 곱해서 12. 1하고 12는 안 되고 6, 2, 12, 2, 6, 12, 3, 4, 12. 요게 끝이야. 곱해서 12 나오는 거. 근데 이걸 AB라고 했을 때 더한 게 N이잖아. 그럼 우리가 BN이라고 했을 때 배반이 되려면 여기에 합이 나오는 거랑은 뭐냐 겹쳐지면 안 되겠지. 근데 얘네들의 합은 얼마? 6이고 얘네들의 합은 8이고 얘네들의 합은 7이야. 그러면 우리는 이 더해서 6이나 8이나 7이 되는 n값만 빼고 나머지는 다 된다는 거야. 그럼 얘가 2부터 12까지가 n이 될 수 있으니까 2부터 12까지의 합을 구해서 거기서 요 세 개를 빼주면 돼. 근데 우리 시그마 배웠잖아. 시그마로 하자. 얘는 시그마 k는 1부터 12까지 k에서 1을 더했으니까 1을 빼주니까 1 빼고 요거 6, 8, 7도 빼주니까 얘가 얼마니? 14, 21. 요거 공식이 뭐였어? 2분의 12 곱하기 13에서 22 빼주는 거지. 그래서 계산해주면 6, 3, 18, 6, 1, 6, 78에서 22 빼니까 56이 답이 돼. 답은 3번.